대치동 스카이 입시교육 수학연구소장 이강호입니다. 자, 이 시간은 올해 신설 전형 어, 상명대학교 서울캠퍼스 수학 약술형 논술 이제 올해 처음으로 이제 실시하기 때문에 작년까지 기출문제는 없고요. 학교 측에서 공식적으로 제시한 그 모의고사를 이제 살펴보고, 예, 이런 방향으로 출제한다고 학교가 공식적으로 발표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만점에 가까운 성적으로 상명대학교 서울캠퍼스 논술 전형으로 합격하는데 도움이 되고자 이제 오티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자, 약술형 수학 논술입니다. 이제, 어, 논술 전형 중에서 그래서 출제 범위가 매우 좁고 논술 전형으로 약술형 논술로 팔십오 명을 이제 선발하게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 학원에서도 지금 이미 이제 개설이 돼 있고 수시로 신규 이제, 어, 신청을 이제 받습니다. 자, 확실한 만점 전략, 그리고 이비에스 문제를 많이 연계하는 것이 이제 이 학교의 이제 출제 방향이죠. 자, 자연계는 수학 문제는 여덟 문제, 국어는 두 문항이고, 자, 인문계는 이제 반대입니다. 수학은 두 문제, 국어 여덟 문제. 그러니까 국어, 수학 두 개를 약술형 논술 이제 필답고사로 실시하죠. 자, 저희 스카이 입시 교육은 수능시험 이전까지는 국수 주 일 회 이제 모의 논술 기반으로 서술형, 약술형 논술 준비를 이제 계속 시키다가 이제, 이제 대개 학교가 수능 직후에 이제 뭐 일주일 이내에 다 보죠. 그래서 직전 또는 매일 계열별 논술 문항을 이제 여러분들 적중 저희 학원에서 개발하고 이제 각 대학의 출제 경향에 맞추어서 그다음에 새롭게 이제 예측이 되는 새로운 문제, 논제를 여러분들한테 시뮬레이션 함으로써 여러분들 합격 가능성을, 어, 매우 높이는, 자, 그런 이제 강조합니다. 자, 그래서 이비에스 연계 변형 문제를 이와 같이 여러분들 이제 학원에 이제 클래스에 들어오시면 이제 수, 수많은 문제를 연습하게 되고요.
자, 요런 경우도 이제 요 딸린 문제를 저희 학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답안도 작성하고, 우리 강사 선생님들이 여러분들이 이제 작성한 이제 논술 답안, 이제 첨삭, 대면 첨삭 이제 지도도 합니다. 자, 상명대학교 서울 캠퍼스 이천이십오 학년도 신, 신입 학전형, 자, 논술 전형 간단한 이제 개요를 살펴드리면, 자, 자연계열 위주로 설명해 드립니다. 자, 이런 이제 최근에 각광받는 이제 여러 이제 모집 단위에서 거의 이제 대부분 선발합니다. 그래서 특징은, 어, 본문 지문에서 필요한 내용을 발췌한 다음에 단답식, 단답형 답안을 작성하는, 작성하는 서술형 시험이 되겠습니다. 고등학교 교육과정에 충실하게 출제하고, 논술 전형의 요소는 논술고사 성적 구십 퍼센트, 그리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어요. 다만 학생부 교과가 약간 들어갑니다. 십 퍼센트. 자, 약술형 논술고사, 이제 문항이 이제 매우 중요하죠. 자, 자연계열 같은 경우 수학 여덟 개, 국어 두 개, 전체 열 문제입니다. 각 문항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십 점, 물론 이제 딸린 소문항에 배점이 이제 이 점, 삼 점 이렇게 주어집니다. 그 다음에 고사 시간은 육십 분입니다. 자, 그래서 출제 범위는 교과서의 범위를 벗어나지 않게 출제하고, 수학 같은 경우에 수학 일, 수학 이, 수능으로 봤을 때 공통 과목에서 출제합니다. 자, 예상 문제죠. 이제 학교에서 공식적으로 이와 같이 출제하겠습니다. 자, 수험생 여러분들한테 공지한 내용이에요. 자, 이제 로그에 관한 기본 개념을 살펴봤죠. 여기가 삼분의 일이 밑이 일보다 작으면 감소하죠. 그러면 이 부분이 영이 되는 기준점이 일일 텐데, 요 안에 있는 로그 오 안에 다시 로그 이엑스, 이것은 일보다 작다가 되고, 다시 계속 안쪽에 소괄호로 풀어나가면 A, B를 확정해서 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A와 B를 구한 다음에 여기 로그의 정의에 따라 지수 자리에 들어올 C의 값을 직접 쓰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문제는 삼각함수죠. 자, 요 방정식을 만족하는 X의 값. 자, 사분의 삼은 이제 특수각, 우리가 알고 있는 삼분의 파이, 육분의 파이 이런 게 아니에요. 그래서 코사인 함수 요렇게 쳐나가면, 자, y equal 사분의 삼을 딱 만나면 이렇게 서로, 자, 코사인 같은 경우는 일반의 교과서에는 없지만 요 일사분면에 있는 각이 나오겠죠. 알파면, 자, 이 파이 빼기 알파, 요게 x값 두 개예요. 그래서 베타는, 어, 알파 베타를 더하면 이 파이를 만족하게 되죠. 그래서 요 값을 또 만족시킨다 그러면 여기 이제 각각의 점대칭을 이용해서 이쪽은 파이 빼기 이제 각변환 공식이 들어가죠. 여기 있는 추가되는 두 이제 감마 델타는, 감마는 파이 빼기 알파, 그 다음에 이제 그 델타 같은 경우는 여기 있는 요 양수 값이니까 이 파이 빼기 어, 베타 이렇게 주어져서 요 각각의 식을 여기다 각각 집어넣어서 따로따로 주어진 배점에 맞게 여러분들이 어, 답안지를 써내면 되겠습니다. 자, 삼 번 같은 경우는 또 수학 일의 삼각 어, 방정식 문제죠. 자, 잘 알겠지만 낮은 차수로 통일합니다. 그래서 제곱관계를 이용하면 자, 코사인 제곱이 일 빼기 사인 제곱으로 바뀌게 되죠. 그래서 사인에 관한 어떤 이제 값을 구한 후 그 사인 세타에 이르는 값을 따로따로 계산해서 여러분들이 각 대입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수학 이로 넘어와서 다항함수의 미분법 응용이죠. 자, 요렇게 주어진 요 함수 방정식을 만족하네. 그 다음에 지엑스가 육 차 함수다 라고 하자. 에프 영의 값은 이제 상수를 알려주기 위한 이제 조건이고, 다항함수 g와 f의 곱 함수를 이제 계산하라 이렇게 돼 있어요. <coughs> 그래서 요 내용을 가만히 보면은 이쪽에 도함수가 여기 있는 내용인 걸 알 수가 있고, 이건 이제 최근에 어, 작년 같은 경우죠. 어, 수능 이제 구월 평가원에도 이런 유형이 나왔죠. 여기는 F 곱하기 G prime, 그 다음에 F prime, 요 G임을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곱함수의 미분 도함수가 이렇게 되니까 부정적분을 이제 계산하면 간단하게 각각 구하고 요 함수값 구하고 요 F 값도 여러분들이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 모의고사 문제 유형은 자, 빠짐없이 나오는 자, 가장 중요한 개념이죠. 주어진 함수의 연속에 관한 판단입니다. 자, 여기 분기형 함수죠. 그 다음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연속이고, 자, 주기 함수임을 드러내니까 우선 삼에서 연속이 돼야 되겠죠. 그 다음에 에프 마이너스 사는 여기서 오, 여기 요 관계니까 자, 마이너스 사에서 오를 더한다면 일이 쉽게 계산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요 값을 계산하고 에이비 구한 다음에 에프 마이너스 사 이렇게 계산하면 여러분들이 각각의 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육 번 문제도 역시 수학 이인데 주어진 함수가 자, 삼 차 다항함수예요. 요, 그, 요 y equal 에프엑스 곡선 위에 점 일, 영에서의 접선이 존재한다. 그럼 이 접선의 수직이고 점 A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이른바 법선의 문제죠. 요 점의 자, 미분계수, 요 물론 K는 이제 계속 이제 가겠지만, 그래서 요 위에 일에서 구한 직선과 요 에프엑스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조건, 그래서 이제 도함수의 활용 문제로 출제를 한다고 이제 공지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빈칸 완성이죠. 자, 그래서 다음 다항식 에프엑스가 자, 요 극한값이 육이 만족이 된다. 그리고 지엑스는 에프이 빼기 에프엑스라는 이제 파생함수인데, 그러면 요 극한값을 구하는 다음의 과정을 완성하여라. 우선 요 극한이 존재하기 때문에 요 분모가 영에 가까워짐에 따라 분자의 결과도 영이 되어야 되겠기에 에프이의 값은 여러분들이 직접 대입하면 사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엑스는 요 에프이에서 에프엑스를 뺀 것이므로 자, 요렇게 이제 다시 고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 빼기 에프엑스로. 그 다음에 이 식을 여기다 대입을 하고 요 주어진 육이라는 조건을 활용하기 위해서 주어진 식을 이렇게 다듬습니다. 그래서 요 형태에 들어가는 요 똑같은 내용이 이제 펼쳐지고, 그러니까 교과서에 나와 있는 어떤 분수 형태로 되어 있는 것을 각각 따로따로의 이제 분리해서 이제 이항 분리죠. 이렇게 분리해서 각각의 극한을 이제 수렴하는 극한의 극한값의 성질을 이용해서 각각 구한 다음에 그, 그 극한값의 이제 사칙 연산의 결과로 최종 답에 이르는 과정, 여기에 빈칸에 정확한 답을 모두 채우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팔 번 문제, 이제 빠짐없이 나오는 약술형 논술의 거의 시그니처 문제죠. 수열 문제입니다. 자, 수열 에이엔이 다음의 조건들을 만족하고, 자, 수열 에이엔의 제일 항부터 제사십 번째 항까지 합이 백팔십이다. 그럼 에이 투, 에이 사십육, 에이 육십육의 값은 어떻게 되는가? 자, 요것은 뭡니까? 어, 여기에 이제 두 칸씩 건너뛰면서, 어, 이게 바로 보면 이제 이웃하는 한 칸 차이면은 이게 <clears throat> 등차 수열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정확하게는 등차 수열이 아니고, 그럼 초기 조건을 집어넣어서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요게 만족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주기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식을 여섯 개 단위로 쭉 나열해서 그게 이제 백팔십이가 되게끔 여러분들이 각각 값을 구하면 쉽게 모든 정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이거 인문제 문제인데, 임의의 자연수 n에 대해서 다음을 만족시키는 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에이 십이 사다. 그러면 에이 십이와 에이 이십의 값을 구하고 에이 이십의 값을 팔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하라. 그래서 각각 이제 해당하는 값을 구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인문제, 인문 계열은 뭐 기본적으로 이제 국어가 더 비중이 크기 때문에 수학 일에서 한 문제, 수학 이에서 한 문제, 딱 두 문제만 이렇게 출제하는 걸로 발표했습니다. 자, 오늘 이제 그 보여드린 요 동영상 여러분들이 잘 참고하셔서 이제 올해 신설 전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불안하실 수 있겠지만 여태껏 이제 다른 이제 그 대학에서 약술형 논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이제 기출 문제를 접할 수가 있었을 거예요. 그 문제 출제 경향에 거의 이제 비슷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여러분들 이제 상명대학교 약술형 논술 전형 이제 합격에 이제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이제 생각합니다.